최근 지지율 부진을 겪고 있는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선거대책위원회가 전면 쇄신에 들어갔습니다. 윤 후보도 공개 일정을 잠정 중단했는데요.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자본시장에서의 주가 조작 등을 엄단하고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. 윤선영 기자와 자세히 알아봅니다. 우선 윤 후보가 모든 일정을 취소를 했는데 국민의힘은 전면 쇄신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을까요?
네. 그렇습니다. 윤 후보는 일단 오전에 한국거래소에서 열린 행사에 참석을 한 뒤에 이후 일정을 잠정 중단하겠다고 밝혔는데 이후에 국민의힘 지도부들의 줄사퇴가 이어졌습니다. 조금 전에 국민의힘은 김종인 위원장이 사퇴 의사를 윤 후보에게 전달했다고 밝혔고요.
네.
이에 앞서서 상임선대위원장, 공동선대위원장, 총괄본부장을 비롯해 새시대 준비위원장까지 모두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윤 후보는 오전에 젠더 논쟁을 불러온 신지예 수석부위원장이 사퇴한 것과 관련해서 청년세대에게 큰 실망을 줬다. 새로 시작하겠다고 사과하기도 했는데요. 이제 선대위의 전면 개편이 윤 후보의 손에 달린 셈입니다.
국민의힘으로서는 이 상태로 가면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판단을 내린 건가요?
맞습니다. 오늘 여러 여론조사 기관에서 연말에 조사한 지지율이 발표가 됐는데 일단 모든 조사에서 이 후보가 윤 후보를 앞섰고요. 다만 절반은 큰 격차로 또 절반은 접전이 보여, 절반, 접전을 보였습니다.
네.
먼저 리얼미터 조사 결과를 보시면 어, 화면에서 보시는 왼쪽에 보라색 수치인데 이 후보가 사십 점 구 퍼센트, 윤석열 후보가 삼십구 점 이 퍼센트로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보이고 있죠.
네.
반면에 오른쪽에 빨간색 조사 결과 보시면 이 후보가 삼십구 점 사 퍼센트, 윤 후보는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 십 퍼센트포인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. 특히 안철수 후보 처음으로 십 퍼센트를 넘겼어요. 단일화 얘기도 나오는 와중에 이렇게 되면 단독 완주하는 것 아니냐 이런 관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상황이 아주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군요. 여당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경제정책 행보를 이어가고 있죠. 오늘은 어떤 얘기들이 나왔습니까?
네, 먼저 이재명, 윤석열 두 후보 나란히 오늘 첫 업무로 한국거래소를 찾았습니다. 이 후보는 주가지수 오천을 향해 나가자라면서 주가 조작이나 시세 조정에는 매우 엄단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네.
이 후보는 어제 부산의 해맞이 행사에 참석해서도 경제 관련 행보를 이어갔는데요. 올해는 경제가 재도약하는 토대를 만들겠다면서 경제 민심 챙기기에 집중했습니다. 그러면서 오 년 전에 월세까지 공제를 해주는 이월 공제 도입을 언급했습니다. 윤석열 후보도 어제 서울 종로의 한 식당 소상공인을 만나서 정부가 임대료의 절반을 지원하는 반값 임대료를 약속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윤선영 기자였습니다.